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조명과 스피커를 하나로 합친 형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완성된 모습을 미리 한번 보여드리면 어떠한 형태가 되느냐, 바로 이러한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는 스피커의 역할을, 이쪽에서는 조명의 역할을 하는 그러한 어, 무드 조명 스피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럼 어, 이러한 우드 스피커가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음악을 한번 틀어 보도록 할게요. 그냥 들었을 때, 어, 이러한 음악이 집어넣으면, 어, 소리를 갖다가 조금 더 증폭시켜 줄 수 있는, 어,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어, 집 안에서 듣기에 보다 편안한 그러한 음악이 될 수가 있겠죠. 어, 이 내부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어, 여기는, 어, 소리가 지나가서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소리길이 있고요. 그리고 요 안에는, 어, 우리가 조명을 갖다가 만들어 주기 위한 이러한 사기 소켓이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전선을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구멍을 약간 작게 뚫어서, 어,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고, 그리고 거치를 갖다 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Out of the park, enjoying the day. And you can tell they'll be.
혼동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 여기에 먼저 구멍을 갖다가 뚫었는데요. 어, 구멍의 위치는 이 길이가, 요 높이가 칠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칠십과 칠십 요 사이의 중간점을 해서 이곳에서는 사십 밀리미터를, 이곳에는 오십 밀리미터의 구멍을 뚫었습니다. 이 사기 소켓이 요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가고 여기는 넣고서도, 어, 전선을 갖다가 정리할 수 있게 되겠지요. 자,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맨 밑판에, 어, 얘를 갖다가 거치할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휴대폰에 있는 스피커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갖다가 먼저 파악을 하고요. 어, 요즘에 대부분의 스피커가 이 밑에 위치하고 있긴 하지만, 어, 가끔씩 이 옆에 위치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맞춰서 스피커의 위치에 맞춰서, 어, 이렇게나 뭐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형태로 우리가 디자인을 해줍니다.
내일이 올 거라는데 난 핸드폰을 놓지 못해. 잠은 올 생각이 없대. Yeah. 다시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하네.
여기서도.
Life goes flashing by, lifts me off my feet. Broken wings don't fly, I can't breathe. You know that I need you. Your smile and it pulls me through.